Welcome back to my YouTube, MVP Auto Hub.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2026년 형 기아 셀토스의 모든 업데이트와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를 넘어선 상당한 변화와 진보를 보여주며 컴팩트 SUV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2026 셀토스는 더욱 세련되고 대담한 전면부 디자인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새로운 그릴 디자인은 기존보다 더욱 넓고 입체적으로 변화되었으며 LED 주간주행등과 헤드램프 역시 전면 라인을 강조하는 형태로 리디자인되었습니다. 테일램프는 전기차 스타일에서 영감을 받은 새로운 조명 시그니처로 바뀌었고 후면 범퍼도 보다 단단하고 스포티한 느낌을 줍니다. 바디 컬러 역시 신규 색상이 추가되며 소비자의 선택폭을 넓혔습니다. 측면에서는 전반적으로 실루엣은 유지하면서도 휠 디자인의 변화를 주어 더욱 역동적인 인상을 강조합니다. 특히 상위 트림에서는 18인치 투톤 알로이 휠이 기본 적용되어 고급감을 더해줍니다. 전고와 휠베이스는 기존 모델과 거의 동일하지만 차체 디테일과 마감 품질에서 한층 업그레이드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변화는 더욱 두드러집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통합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입니다. 두 개의 10.25인치 디스플레이가 매끄럽게 연결되어 고급 세단 못지않은 디지털 경험을 제공합니다. 기어 레버는 전자식 다이얼 방식으로 바뀌었으며 센터 콘솔 디자인은 더욱 간결하고 실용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무선으로 지원되며 차량 내 무선 충전기와 옵시 포트도 기본 적용됩니다. 편의 사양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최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선 유지 보조, 교차로 충돌 방지 보조 등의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 이상위 트림뿐만 아니라 중간 트림에서도 선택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스마트폰 앱을 통해 차량의 시동, 공조 조절, 도어 잠금 및 해제 등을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는 connectivity 기능도 향상되었습니다. 파워트레인 부분에서는 기존 1.6 가솔린 터보 엔진과 2.0 자연흡기 엔진이 유지되며 일부 시장에서는 하이브리드 모델도 함께 출시될 예정입니다. 특히 연비 효율성과 정숙성에서 개선이 이루어졌으며 변속기 반응도 더 빨라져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뛰어난 주행 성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주행 조건에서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2026 셀토스는 단지 새로운 디자인과 사양 업그레이드에 그치지 않고 사용자의 일상과 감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SUV로 거듭났습니다. 실내 소음 차단 기술, 시트 재질 개선, 그리고 오디오 시스템의 튜닝까지 세심한 변화가 곳곳에서 느껴집니다. 특히 젊은 소비자들을 겨냥한 감각적인 ambient light와 서라운드 조명 효과는 야간 주행에서도 만족감을 더해줍니다.
기아는 이번 2026 셀토스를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 셀토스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출시 일정은 국가별로 상이하겠지만 국내에서는 하반기 중으로 사전 계약이 시작될 예정이며 가격대는 기존보다 소폭 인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가격 대비 성능과 사양을 감안하면 여전히 뛰어난 가성비를 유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6 기아 셀토스의 모든 주요 변화와 특징들을 간단히 정리해보았습니다. 더 많은 실제 주행 영상, 실내 체험 리뷰, 경쟁 모델과의 비교 영상도 곧 업로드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MVP Auto Hub였습니다. 감사합니다.